사 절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오 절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심이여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새 노래로 하나님을 노래하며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가, 무엇을 사랑하는가, 무엇을 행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인품과 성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좋아하시고 무엇을 사랑하시는지를 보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죠. 사절을 보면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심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올바르고 정직하고 진실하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올바르고 정직하고 진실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는가? 단 한 부분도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올바르고 정직하며 진실하셨죠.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그리고 창조하신 그 아담과 하와, 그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났던 사탄은 결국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이 올바르고 정직하고 진실하신 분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거짓으로 교묘하게 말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될까봐 그런다. 너희가 죽지 않는다. 참으로 동산 중앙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더냐? 는 식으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올바르고 정직하며 진실하지 못한 그런 하나님으로 예, 만들어버리는 것이 사탄의 모습이죠. 지금도 사탄은 하나님이 올바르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하며 진실하지 못한 하나님으로 그렇게 여기도록 만듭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하나님이 올바르고 정직하고 진실하신 분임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곳이죠. 교회가 혹은 성도가 이 일을 하지 못하고 있다면 더 이상 교회라고 성도라고 불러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랑이 충만하신 분이죠. 본문 사 절 후반절을 보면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즉 세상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온통 죄악으로 들끓고 있고 곳곳에서 살인과 강도와 거짓과 위선과 싸움과 분쟁과 수군거림과 비방과 조롱과 멸시 등이 판을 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답니다. 해는 동쪽에서 뜨고 서쪽으로 집니다. 때가 되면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옵니다. 세상이 나서 줄기를 내고 가지를 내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죠. 아침이 오면 저녁이 오고 저녁이 지나면 아침이 오면서 세상에는 온통 생명력이 있는 공기로 충만하여 호흡하며 숨을 쉴 수 있게 됩니다. 바다 곳곳에서 산에서 들에서는 온통 생명력이 있는 것들이 힘차고 힘있게 성장하고 번성하며 자라갑니다. 우주의 행성들도 궤도에 맞게 돌아가고 지구도 자전과 공전 가운데 움직이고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세상에 아, 사랑을 베풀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있지 아니했다면 이 모든 것들이 중단되었거나 끊어졌거나 없어졌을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지금까지 이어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세상 속에 충만히 있기 때문이죠. 즉 하나님께서 이 세상 속에 손을 놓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불의 화음이 끊어지지 않는 이 세상 속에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바르고 정직하고 진실하시고 또 사랑 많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날마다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고 올바르고 정직하며 진실하신 하나님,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시기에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올바르고 정직하며 진실하신 하나님으로서 그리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으로서 이 세상에 드러내시고 나타내시고 있음을 깨닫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께서 진실하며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교회와 성도는 드러내고 나타내어야 할 존재의 목적을 잊지 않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그 어떤 작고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업신여기거나 경멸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도리어 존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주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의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몫이라면 전도의 열매는 하나님의 몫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맡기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우리가 모든 일에 영육으로 부지런해야 하지만 무엇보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부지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